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피부 관리 방법 중에 어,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천연팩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천연팩 하려고 하면 굉장히 음, 신경 쓸 게 되게 많잖아요. 뭐 피부 알러지도 체크해야 되고, 그리고 물기도 조절해서 밀가루도 섞어야 되고 막 그런 게 되게 많은데, 그냥 그런 거 다 빼고 굉장히 가볍게 할 수 있는 팩을 알려드릴게요. 그냥 제일 쉽게 여름철에 가장 많이 하는 팩이 사실 오이팩이랑 감자팩이거든요. 햇빛에 탄 피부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수분을 공급해주기 위해서는 오이팩이 굉장히 좋고요. 탄 얼굴에 좀 미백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감자팩이 괜찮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오이팩과 감자팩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이거 사용하실 때 혹시 피부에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 먼저 하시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. 특히 이런 천연팩을 할 때는 어, 이렇게 피부 안쪽 살, 여기 이쪽 같은 어, 연약한 살 쪽에 먼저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이상이 없거나 발진 같은 게 없을 때 얼굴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저는 이거를 가장 뭐 밀가루에 개고 뭐 꿀 같은 거 섞어서 바르면 더 효과는 좋겠지만 바쁜데 빨리 하고 싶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채칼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요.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. 그냥 채칼을 이용해서 음. 그러면 되게 얇게 잘 잘리거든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어, 이렇게 특히 햇볕에 탄 피부를 어, 오이 이렇게 넣으면 진정도 되면서 음, 그리고 피부에 수분도 공급해 줄 수 있지요. 어릴 때 엄마랑 누워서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요. 누워서 엄마가 이렇게 오이팩 해주면 티비 보면서 이렇게 붙이고 있었잖아요. 그때 추억을 떠올립니다. 아, 너무 많이 하나? 이런 거 붙인 거 아니야? 이렇게 오이팩을 해주고 누워서 한숨 자거나 책을 좀 봐도 괜찮겠죠? 음. 시간이 지나서 가, 어, 살짝 겉에가 마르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럼 그때 떼어내시면 돼요. 떼어내시고 물세안 해주시고 그리고 기초 화장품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해볼 천연팩은 요거 감자팩인데요. 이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철 많이 타잖아요. 그래서 까매진 피부를 좀 하얗게 돌려주는 미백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감자팩 요거 하고 나면 피부가 밝아져요. 환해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여름철에 저 종종 해주고 있거든요. 감자팩도 마찬가지로 그냥 감자를 그대로 써요. 이 속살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. 얇게 나오잖아요. 그럼 이걸 그냥 붙여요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특히 감자팩은 붙일 때 어, 좀 더 꼼꼼하게 붙여줘야 돼요. 감자팩을 한 대랑 안 한 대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
붙일 때 빠지지 않게 꼼꼼하게 붙여주세요. 그래야지 피부가 전체적으로 하얘지겠죠? 이렇게 붙인 데랑 안 붙인 데랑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.
음, 전 특히 눈가 쪽도 많이 붙여줬어요. 감자가 꾸덕꾸덕하게 마르면 떼내서 그리고 물 세안해주면 됩니다. 감자나 오이 같은 이런 천연팩들을 하고 나면 사실은 효과는 굉장히 좋은데 이런 천연팩들에 대한 알러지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니까 꼭 테스트한 후에 얼굴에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안녕!